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25페이지 7번 문제죠. 고소와 관련된 내용 중 가장 적절한 것은 판례들에 관한 지문이죠. 1번 보시면 피고인 갑이 백화점 내 점포에서 입점시켜 주겠다고 속여 입점비 명목으로 돈을 편취하였다가 피해자 을이 고소하여 기소된 경우 고소기간이 경과된 후 고소되었으면 공소기각 판결을 해야 한다. X입니다. 기각 판결하지 않고요. 실체 판결을 내려야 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기 때문에 1번은 뭐가 되냐면 X가 되는 거죠. 2번 ABC 3인이 공동으로 모욕죄를 범하였으나 A에 대해서는 제1심 판결의 선고가 있었고 BC에 대해서는 그때까지 제1심 판결의 선고가 없었다. 이 경우도 일단 실체적인 판결이 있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고소에 대한 취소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 고소권자인 피해자 갑녀가 B에 대한 고소를 취소하였다면 B에게만 고소 취소 효력이 발생한다는 질문은 X가 됩니다. 3번 남편 갑이 식물인간 상태가 되어 금치산 선고를 받아 배우자 을이 후견이 되었는데 을이 모욕죄를 범한 경우 갑의 모친인 병이 제기한 고소는 적법하다. 맞는 질문이죠. 답은 뭐죠? 3번이 됩니다. 4번 모욕 피해자인 A가 피고인 갑의 처벌을 구하는 의사를 철회한다는 의사를 합의서에 작성하여 제1심 법원에 제출한 후 제1심 법원의 증인으로 출석하여 위 합의를 취소하고 다시 피고인의 처벌을 원한다는 진술을 한 경우, 일단 처벌을 구하는 의사를 처벌한다는 의사를 합의서를 작성해서 제1심 법원에 제출이 됐다면 더 이상 처벌을 원하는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법원은 실제 판단하여야 한다. X고요. 앞에 것이 유효하기 때문에 공소 기각 판결을 해야 되겠죠. 답은 3번이 되네요. 8번 문제입니다. 고소 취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친고죄의 고소를 제1심 판결 선고 후에 취소한 경우에는 고소 취소 후 효력이 없다. 맞죠? 다시 말하면 판결 선고 후라면 더 이상 고소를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2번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죄를 논할 수 없는 사건에 있어서, 이걸 우리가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죠. 처벌을 희망하는 의사 표시 철회에 관하여도 고소의 취소에 관한 규정이 준용이 되겠죠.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1심 판결이 선고된 후에는 철회 의사 표시를 할 수가 없겠죠.
3번 상해죄로 기소된 제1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후 항소심에 이르러 비로소 폭행죄로 공소장 변경이 이루어진 경우 항소심에서 피해자가 처벌을 희망하지 않는 의사를 표시하였다면 법원은 판결로서 공소기각을 하여야 한다. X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소기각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뒷부분에 나는 피해자가 처벌을 희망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답은 3번이 되는 거죠. 4번 고소 취소는 수사기관 또는 법원에 대한 고소권자의 의사표시로서 서면 또는 구술로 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죠. 답은 3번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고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범죄 피해자의 고소권은 형사 절차상의 법적인 권리에 불과하므로 원칙적으로 입법자 그 나라의 고유한 사법문화와 윤리관, 문화 전통을 고려하여 합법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넓은 입법 형성권을 갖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범죄를 친고죄로 정할지 안 할 건지는 입법자가 뭐죠? 결정할 사항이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간통죄와 같은 범죄는 아예 뭐죠? 삭제가 됐고 많은 친고죄들이 없어지고 있는데 그런 것도 어떻게 해요? 입법자가 결정할 수 있다는 취지의 지문이 되겠죠. 2번 형사소송법 제230조 1항 본문은 친고죄에 대하여는 범인을 알게 된 날로부터 6월이 경과하면 고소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여기서 범인을 알게 된다 함은 통상인의 입장에서 보아 고소권자가 고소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범죄 사실과 범인을 아는 것을 의미하나까지는 맞고요. 범죄 사실을 안다는 것이 고소권자가 친고죄에 대한 범죄의 피해자가 있었다는 사실관계에 관하여 확실적 인식이 있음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X입니다. 이게 올해 시험 문제 또 출제됐고 답이 됐는데 미필적 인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다시 말하면 요 6개월이라는 기간의 기산점은 미필적 인식이 아니라 확정적인 인식이 있을 때 비로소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확정적 인식이 있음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질문은 X고요. 답은 2번입니다. 물론 올해도 나왔지만 이 형태의 질문은 아주 잘 내는 형태의 질문이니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3번 범행 기간을 특정하고 있는 고소에 있어서는 그 기간 중에 어느 특정 범죄에 대하여 범인의 처벌을 원치 않는 고소인의 의사가 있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그 고소는 특정한 기간 중에 저질러진 모든 범죄에 대하여 범인의 처벌을 구하는 의사표시라고 봄이 상당하다. 당연히 맞는 질문이겠죠.
4번 수사기관이 고소권자를 참고인으로 신문한 경우 그 진술에 범인의 처벌 요구하는 의사표시가 포함되어 있고 그 의사표시가 조서에 기재되었을 때는 적법하게 고소가 이루어진 것으로 인정된다. 이것도 물론 맞는 지문입니다. 답은 2번이죠. 넘겨보시면 이제 10번이 나오죠. 고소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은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다. 맞죠? 다시 말하면 피해자의 친권자나 후견인과 같은 법정 대리인도 고소권이 있습니다. 2번 고소인이 처와 상간자의 성관계를 알았다 하더라도 처가 상간자를 상대로 강간죄로 고소한 경우 고소인으로서는 그 사건에 대한 검찰의 무혐의 결정이 있을 때 비로소 처와 상간자 간의 간통사실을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므로 그때부터 고소기간을 기산하여야 된다. 다시 말하면 친고죄의 고소기간의 기산점은 미필적 인식이 아니라 확실한 확정적 인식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내 처가 그 인간하고 간통했을지도 모른다라는 미필적 인식만으로는 고소기간이 진행되지 않는 거죠. 아, 강간이 아니라 이게 간통이었구나 라는 확정적 인식이 있어야 고소기간을 기산하기 때문에 2번은 맞는 질문이죠. 3번 고소불가분의 원칙상 공범 중 일부에 대하여만 처벌을 구하고 나머지에 대하여는 처벌을 원하지 않는 내용의 고소는 적법한 고소라고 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죠. 4번 친고죄에 관한 고소의 주관적 불가분의 원칙을 규정하고 있는 형사소송법 제233조는 반의사 불벌죄에는 준용되지 않으나 공정거래위원회 고발에는 유추 적용된다. X입니다. 밑에 해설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공정거래위원회 고발에는 유추 적용할 수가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죠. 왜냐하면 이것을 유추 적용한다면 죄형법정주의를 규정하고 있는 헌법이 뭐하게 돼요? 반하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결국은 친고죄 고소에 관한 주관적인 불가분 원칙은 결국은 반의사 불벌죄에도 뭐가 되잖아요? 적용되지 않고요. 또 공정거래위원회 고발에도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답은 4번입니다. 11번입니다. <clears throat> 올 상반기 문제에서 이 부분에서 이제 고소에서 한 문제를 냈고요. 함정 수사에 대해서는 시험 문제를 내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출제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니까 좀 보시는데 한 두 문제 정도만 보시면 되겠죠. 11번 함정 수사에 대한 판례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본래 범의를 가지지 아니한 자에 대하여 수사기관이 사순이나 계략을 써서 범의를 유발케 하여 범죄를 검거하는 함정수사는 뭐죠? 위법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흔히 말하는 모든 함정수사가 다 금지되는 것은 아니고요. 1번처럼 범죄를 저지를 마음이 없는 사람의 범의를, 범죄 의사를 끌어내서 수사하는 것만 뭐가 돼요? 금지가 되는 거죠. 2번 위법한 함정수사에 해당하는 여부는 해당 범죄의 종류와 성질, 유인자의 지위와 역할, 유인의 경위와 방법, 유인에 따른 피유인자의 반응, 피유인자의 처벌 전력 및 유인행위 자체 위법성 등을 종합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당연히 맞는 지문이겠죠. 3번 경찰관이 취객을 상대로 한 이른바 부축배기 절도범을 단속하기 위하여 공원 인도에 쓰러져 있는 취객 근처에 감시하고 있다가 마침 피고인이 나타나 취객을 부축하여 10m 정도 끌고 가 지갑을 뒤지자 현장에서 체포해 기소한 것은 물론 이거는 함정수사가 아닌 거죠. 위법한 함정수사에 기한 공소제기가 아니다. 맞는 질문이죠. 저는 이 부분 보면 꼭 떠오르는 것이 옛날에 그 영화 살인의 추억이라는 게 있죠. 살인의 추억에서 보면은 이런 게 나옵니다. 이 살인자가 누군지 못 잡았죠. 비 오는 날 빨간 옷을 입은 여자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는다라는 것이 뭐 영화 내용이잖아요. 그죠? 실제 사건 아니죠. 판단해가지고 여경들에게 비 오는 날 빨간 옷을 입혀가지고 화성시 인근을 뭐죠? 돌아다니게 했다. 그것도 일종의 뭐죠? 함정수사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지금 방금 읽어본 요런 3번 지문 정도 해당하는 함정수사죠. 다시 말하면 그것은 위법한 것이 아니라 적법한 것이죠. 함정수사가 위법한 것이, 적법한 것이 아니라 위법하게 되려면 1번처럼 범죄를 저지를 마음이 없는 사람을 저지르도록 유도해야 비로소 위법한 함정수사가 되는 거죠. 4번 유인자가 수사기관과 직접적인 관련을 맺지 아니한 상태에서 피유인자를 상대로 단순 수차례 반복적으로 범행을 고사했을 뿐 수사기관이 사순이나 계략 등을 사용했다 볼 수 없는 경우일지라면 이거는 위법한 함정수사가 아니겠죠. 따라서 그로 인하여 피유인자의 범의가 유발되었다면 위법한 함정수사에 해당한다. X가 되고요. 답은 4번이 됩니다. 우측에 판례 원문이 나왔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12번입니다. 함정수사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범의를 가진 자에 대하여 단순히 범행의 기회를 제공하거나 범행을 용이하는 것에 불과한 수사 방법이 경우에 따라 허용될 수 있다는 말은 이 정도는 뭐가 아닌 거죠? 위법한 함정수사가 아닌 거죠. 그러나 본래 범의를 가지지 아니한 자에 대하여 수사기관이 사술이나 계략 등을 써서 범의를 유발케 하여 범죄인을 검거하는 함정수사는 위법하고요. 이러한 함정수사에 기한 공소제기는 그 절차가 법률에 규정한 위반하여 무효인 때 해당한다는 지문은 정확히 맞고요. 정확히 기억해야 될 지문인 거죠. 그죠? 다시 말하면 위법한 함정수사와 위법하지 않은 함정수사의 경계가 나는 지문이니까 꼭 확실하게 숙지해 두셔야 되겠죠. 2번 경찰관이 손님을 가장하고 들어가 도우미를 불러줄 것을 요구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노래방 주인이잖아요. 그죠? 뭐 도우미를 불러줄 마음이 없었잖아요. 근데 가가지고 도우미 불러달라고 뭐 했어요? 요구를 했다면 결국은 범위를 일으킬 것을 먼저 유도한 거죠. 그죠? 계속 보시면 노래방 업주가 도우미를 불러낸 경우 비록 도우미 알선 영업에 대한 제보나 처벌가 없고 경찰관이 단속 실적을 올리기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노래방 업주가 도우미를 불러주었으므로 함정수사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X고요. 명백히 위법한 함정수사라고 이것을 근거로 한 공소제기 자체가 위법하겠죠. 답은 뭐죠? 2번입니다. 대표적인 사건이죠. 3번 유인자가 수사기관과 직접적인 관련을 맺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까 했던 질문이죠. 피유인자를 상대로 단순 수차례 반복적으로 범행을 부탁하였을 뿐 수사기관이 사수나 계략 등을 사용하였다 볼 수 없는 경우는 설령 그로 인하여 피유인자의 범의가 유발되었더라도 위법한 함정수사에 해당하지 않고요. 4번 A가 수사기관에 체포된 동거남의 석방을 위한 공종을 쌓기 위하여 B에게 필로폰 밀수입에 관한 정보 제공을 부탁하면서 대가의 지급을 약속하고 B가 C에게 C는 D에게 순차 필로폰 밀수입을 권유하여 이를 승낙하고 필로폰을 받으러 나온 D를 체포한 경우에는 B, C 등 각자의 사적인 동기에 기하여 수사기관과 직접적 관련이 없이 독자적으로 D를 유인한 것으로서 위법한 함정수사가 아니겠죠. 따라서 3번과 4번은 뭐죠? 같은 취지니까 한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답은 2번이죠.
자, 넘기셔가지고 이제 13번입니다. 피의자 신문에 관한 다음 기술 중 다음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피의자 신뢰관계에 있는 자를 피의자 신문 과정에 동석하게 허락할 것인지 여부는 원칙적으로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이 그 피의자의 건강상태 등 여러 사정을 고려하여 재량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왜냐하면 신뢰관계에 있는 자를 동석시키는 것이 변호인을 동석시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2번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피해자의 신체적 또는 정신적 장애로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전달할 능력이 미약한 때에는 직권 또는 피해자, 법정 등의 신청에 의하여 피의자와 신뢰관계에 있는 자를 동석하게 하여야 한다. X죠. 자, 1번 지문 자체가 설명인데 1번의 결론 부분 보시면 재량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라고 나와 있죠. 다시 말하면 검사나 사법경찰관은 동석시킬 수도 있고 안 시킬 수도 있고 스스로 결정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신뢰관계에 있는 자를 동석하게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할 수 있다로 바뀌어야 되겠죠. 답은 2번이 되고요. 밑에 설명에 법조문이 나와 있죠. 3번 피해자에 동석한 신뢰관계에 있는 자가 피의자를 대신하여 진술한 부분이 조서에 기재되어 있는 경우 그 부분은 동석한 사람에 대한 진술조서로서의 증거 능력을 취득하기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한 이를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는 없다. 당연한 지문이고 이것도 올해 시험 문제 지문으로 출제가 됐죠. 4번 피의자 신문에 참여하는 경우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변호인의 신문 참여 및 그 제한에 관한 사항을 조서에 기재하여야 한다는 지문은 맞고 너무나 당연한 지문이죠. <clears throat> 14번입니다. 통신 제한 조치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강간죄, 살인죄는 통신 제한 조치의 대상 범죄에 해당하나 사기죄와 경매 입찰 방해죄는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 X입니다. 뒤에 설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경매 입찰 방해죄는 통신 제한 조치 해당 범죄이기 때문에 1번이 뭐가 되는 거죠? X가 되는 거죠. 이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2번 국가보안법 위반죄에 대한 증거의 수집을 위하여 발부된 통신 제한 조치 허가서에 의하여 통화 내용을 감청하여 작성한 녹취서는 그 목적이 된 국가보안법 위반죄나 그와 관련된 범죄를 위하여 사용되어야 하고요. 다른 사적인 용도나 다른 정치적 이유로는 사용할 수가 없겠죠.
3번 허가된 통신 제한 조치가 전기 통신 감청 및 우편물 검열인 경우 그 연장 결정서에 당초 허가 내용 없었던 대화 녹음이 기재되더라도 대화 녹음의 적법 근거가 되지 못한다는 지문도 뭐죠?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4번 3인 간의 대화에 있어서 그중 한 사람이 그 대화를 녹음하는 것은 통신비밀보호법 제3조 1항의 위반이 아니라는 지문도 맞습니다. 답은 1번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피해자가 협박을 당하고 있는데 피해자가 협박당하는 사항을 녹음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위반이 아닌 거죠. 답은 1번입니다. 15번입니다. 올해 시험 문제에서 영상 녹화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나왔죠. 만약에 피의자 신문할 때 영상을 녹화하려고 할 때는 그 사실을 피의자에게 뭐만 하면 되냐면 통지, 고지만 해주면 되고요. 만약에 피의자 이외자의 신문을 영상으로 녹화하고자 할 때는 그때는 통지뿐만 아니라 고지뿐만 아니라 동의까지 필요하다는 취지의 문제가 출제됐고 물론 답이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15번 옳지 않는 것입니다. 피의자 신문 과정을 영상 녹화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신문이죠? 피의자 신문이죠. 다시 말하면 알려주기만 하면 되고 동의받을 필요는 없으니까 피해자 또는 변호인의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으나 영상 녹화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어야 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비교할 것은 피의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신문하고자 할 때는 그 사실을 영상 녹화하고자 할 때는 뭘 받아야 돼요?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2번 조사 개시부터 종료까지 전 과정과 객관적 정황을 영상 녹화해야 한다. 따라서 당해 조사에서 의도적으로 조사 과정 일부만을 선별하여 영상 녹화하는 방법은 물론 허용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이 허용된다면 수사기관에 유리한 것만 편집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3번 영상 녹화가 완료된 때에는 피의자 또는 변호인 앞에서 지체 없이 그 원본을 봉인하고 피의자라고 한 기명날인 또는 서면하게 하여야 하고요. 4번 영상 녹화물은 본증, 기억의 환기를 위한 탄핵 증거로 제출하거나 피의자 신문조서 실질적 진정 성립을 인정하기 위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다. X입니다. 자, 원칙적으로 영상 녹화물은 본증이나 탄핵 증거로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뭐로서만 사용되냐면 결국은 기억의 환기를 위해서만 쓰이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런 얘기죠. 이 사람이 피의자 신문을 할 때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칼로 찔러 죽였습니다. 이렇게 진술해 놓고 재판 과정에서는 총으로 쏴서 죽였다라고 진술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 사람의 기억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영상 녹화물을 제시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영상 녹화물 자체가 본증이나 탄핵 증거로 활용될 수는 없기 때문에 답은 뭐죠? 4번이 되는 거죠. 16번입니다. 영상 녹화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기억. 영상 녹화가 완료된 이후 피의자가 영상 녹화물 내용에 대하여 이를 진술한 때에는 그 진술을 따로 영상 녹화하여 첨부하여야 한다. 요거는 조심할 것이 뭐냐면 일단은 영상 녹화하여 첨부하는 것이 아니라 서면으로 그 내용을 뭘 해야 돼요? 첨부해야 됩니다. 따로 녹화한다는 것도 원래는 또 말도 안 되는 거죠. 기억은 X네요. 니은번. 피의자 및 피의자 아닌 자의 진술은 동의를 받아야 영상 녹화할 수 있다. 맞죠? 설명해 드리고 올해 시험 나왔더랬죠? 디귿번. 진정 성립의 증명을 위한 영상 녹화물은 조사가 개시된 시점부터 조사가 종료되어 피의자가 조서에 서명 날인 또는 서명을 마치는 시점까지 전 과정이 영상 녹화된 것이어야 한다라는 지문은 뭐죠? 맞는 지문이고 답은 뭐? 맞는 지문이죠. 니은번은 X죠, 그죠? 죄송합니다. 그죠? 피의자 및 피의자 아닌 자죠, 그죠? 다시 말하면 피의자는 그 사실을 뭐 하면 돼요? 통지, 알려주기만 하면 되고 피의자가 아닌 자에 대해서는 뭘 받아요? 동의를 받아야 되니까 니은번은 뭐죠? X입니다. 죄송합니다. 저처럼 헷갈리지 마시고 디귿번은 뭐죠? 맞는 질문입니다. 리을번. 피고인이 아닌 피의자 진술에 대한 영상 녹화물의 조사를 신청하는 경우 검사는 영상 녹화를 시작하고 마친 시각과 조사 장소 등을 기재한 서면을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X죠. 이거를 미리 뭐 제출할 필요는 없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시각과 조사 장소를 기재한 서면을 검사가 보관하면 됩니다. 따라서 1번은 X네요. 미음번. 피고인 또는 피고인이 아닌 자의 진술을 내용으로 하는 영상 녹화물은 공판 준비 또는 공판기일에 피고인 또는 피고인이 아닌 자가 진술함에 있어서 기억이 명백하지 않은 사항에 관하여 기억을 환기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때에 한하여 피고인 또는 피고인 아닌 자에게 재생하여 시청하게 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다시 말하면 기억의 환기를 위한 자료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디귿 미음에서 2개에서 2번이 답인 거죠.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때 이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